아, 카카 오빠.
메리야, 혹시 너 이따 시간 되면 잠깐 볼 수 있어?
아, 당근 빠따지. 키키 오빠랑 나가면 돼?
그냥 너 혼자 나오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단둘이 보자는 거야?
그치? 단 둘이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지금 나갈게.
메리, 너 어디 나가?
카카 오빠가 오늘 시간 되면 단둘이 잠깐 보재.
그 코코가 나 빼고 단 둘이 보지? Oh my god. 혹시 고백하는 거 아니야?
고백? Oh my god. 어쩐지 완전 단둘이 보자는 게 완전 이상했어.
아, 그래. 이거 완전 빼박켄트. 오케이. 이거 키키메리 완전 유튜브 각. You know?
아, 절대 안 돼. 오빠 따라오면 완전 죽어.
아, 알았어. 잘하고 있나 따라가 봐. 메리,
아, 카카 오빠.
일찍 왔네?
나 아직 마음의 준비 안 됐는데 이렇게 갑자기 막.
마음의 준비? 야, 부담 갖지 마.
아, 나 그래도 진짜 민망해. 나 고백도 처음이.
자,
어? 이게 뭐야?
할아버지가 미역국 많이 했는데 그 키키메리 갖다 주라고 해서. 아, 부담 갖지 말고 먹어. 아, 뭐야? 아, 고백 아니었어? 아, 나 완전 헛다리 짚었어.
아, 미역국. 아, 알아서 잘 먹을게. 아, 진짜. 나 혼자 김치국 마셨어.
근데 좀 전에 고백 뭐라고 하지 않았어?
아, 고백 아닐걸. 아, 고개가 아프다는 말이었어.
이따 메리한테 잔소리 듣겠어. 아, 진짜. 뭐가 자꾸 툭툭. 오, 뭐야?
뱀.
키키 아니야?
아, 오빠 따라오지 말랬잖아.
아, 지금 이거 마, 이거 뱀이잖아.
야, 진짜 뱀이다. 야, 모두들 움직이지 마. 지금부터 나한테 맡겨.
아, 코코, 너 그러다가 물리는 거 아니야?
우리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지. 코코야, 이 할아버지가 말이다. 아, 옛날에는 뱀 사냥꾼으로 아주 이름을 날렸었지. 저기 저기 보이는 저 뱀이 바로 꽃뱀이라고. 특징이 이 뱀은 남의 독까지도 훔쳐 쓰는 아주 독한 놈이랬어. 바로 나한테 맡기라고.
아, 카카 오빠 그냥 지나가는데?
야, 어디가? 야. 다행이다. 물리쳤어.
아, 뭘 물리쳐? 그냥 뱀 지나갔어.
아, 카카 오빠 말이 다 맞아.
그치. 그냥 갔으니까 다행이지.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독사인데 왜 남의 독을 훔쳤어?
아니, 당연히 그 지식인에다가 물어봐봐. 정말 독을 훔쳐 쓰는 독사가 있나요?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난 인싸들은 다 안다는 최고의 과학 유튜버 채널 코코보라에 검색을 해보았다.
독은 아주 작은 양으로도 상대방을 쓰러뜨릴 수 있는 화학물질입니다. 자연에서 많은 생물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독을 사용하고 있죠. 독개구리, 독해파리, 독거미 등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생물도 있지만 실제로는 독을 가지고 있지 않은 인간 같은 생물이 대다수입니다. 소수의 특별한 생물들만이 독을 가진다니 정말 불공평한 세상이네요. 우리도 다른 동물들처럼 강력한 독을 가지고 있다면 좋지 않을까요? 그런데 다른 동물의 독을 훔쳐다 쓰는 뱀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유혈목이입니다. 유혈목이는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독사 중 하나로 비늘에 꽃무늬가 있기에 꽃뱀으로도 알려진 뱀입니다. 유혈목이는 독을 두 가지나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어금니에 묻어있는 어금니독입니다. 만일 유혈목이에게 물려 어금니독이 몸속으로 들어가면 피가 멈추지 않게 되어 죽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부포톡신이라는 독액입니다. 유혈목이는 목덜미에 두 개의 독샘이 있는데요. 포식자가 유혈목이의 목을 노리는 순간 독샘에서 독액이 나옵니다. 이 독액에 맞으면 심장이 점차 느리게 뛰기에 포식자는 결국 사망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독샘의 독액은 유혈목이가 직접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다른 동물인 두꺼비로부터 독을 훔칩니다. 두꺼비 역시 독액인 부포톡신을 가지고 있는데요. 유혈목이는 두꺼비를 먹어치우고 나서 그 독을 자신의 독샘에 저장시켜 놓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협하는 포식자가 나타나면 두꺼비의 독을 이용해 적을 퇴치하는 것입니다. 단지 배를 채우기 위해 두꺼비를 잡아먹는 것이 아니라 그 독까지 자신의 것으로 만든다니 정말 똑똑한 독사입니다. 유혈목이는 알을 낳을 시기가 되면 두꺼비를 평소보다 더 많이 잡아먹습니다. 이것은 태어날 새끼 유혈목이가 두꺼비 독을 사용할 수 있도록 알에 독을 넣어주는 준비 과정입니다. 갓 태어난 새끼 독사는 두꺼비를 사냥할 수 없기 때문에 새와 같은 포식자에 의해서 쉽게 공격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미뱀이 알에 두꺼비 독을 미리 넣어둔다면 새끼 독사도 그 독을 이용할 수 있게 되겠죠? 두꺼비 독을 훔치는 것에도 모자라서 자식에게 물려주다니 정말 영악한 뱀입니다. 오늘은 두꺼비의 독을 훔쳐 쓰는 독사, 유혈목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독을 훔쳐서 새끼에게도 물려주는 독사도 있다는 사실. 어? 키키메리 영상 안 올렸는데 영상 올라왔다. 뭐지?
아, 쪼꼬미들 안녕. 키키메리의 키키. 이 영상 볼 때 공유 마구마구 깨똑방에다가 해줘. 그래야지 구루잼. 그럼 지금부터 메리의 고백 대작전 바로 go go!
아, 키키 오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야, 이거. 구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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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